아, 그리고 아가봬가전는는 나우... 상대 상자가 도망간다. 안되겠다. 안되니까나우가 그러니까, 이겼다고 올리는 그니까 그니까 우리가 뭐 뭔가 어떻게 그한네번 정도로 거. 게임을 했는데, 저는 네평생 열심히 안 합니다. 근데 진짜 재밌는... 아니 그거, 그거, 그거 하나만 얘기할게요. 나우 아이, 나우 네, 게임 거. 아이디는 퍼접기마진입니다이게안나와딱 어. 어. 그냥 전반대 아니, 최고인 아니, 아니에요? 아니. 한번더 아니, 해. 해. 그래. 내가 카톡을 잘안 와. 그러니까 나도 형 아리한테 가서 먼저 왔어나 나면 그래서 전화가 바 <laughs> <그냥> 전화하면 바로 받네요. <laughs> 어, 맞아. 공형한테는 <laughs> 차라리 그게 더 빠를 거 같아. 비둘기 리게묶어 가지고 날씬 빠 그거 아니면 이거 화 아니면 강해 유리병. 유리병. 보이 보안이 이그 빠를 거같아전